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펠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입니다. 처음 나올 때부터 선풍적인 인기를 몰고 온 자동차죠. 공개되고 며칠 만에 이만 대의 사전 예약이 되었고요. 대형 에스유브이 팬들을 흥분시킬 만한 차량이 새로 나온다고 모두들 기대하던 차, 바로 펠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입니다. 싼타페 티엠의 디자인을 계승한 듯하지만 이 차만의 차별화를 둔 참신한 디자인과 커다란 덩치는 대형 에스유브이를 기다렸던 오너들에게 만족을 주고 있죠. 앞면에서 보이는 분할형 헤드램프와 그릴은 웅장하고 단단한 이미지를 완성하였습니다. 현재 이 차의 전면 상태는 상당히 깨끗한 걸 보실 수 있고요. 엘이디가 적용된 헤드램프는 밝기 또한 상당히 밝죠. 밝기나 디자인이 신모델이 출시되면서 계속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을 적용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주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 휠의 상태도 깨끗하고 거의 기스도 없습니다. 사이드미러 모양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모양이죠. 디자인이라는 것이 돌고 도는 거 아니겠어요. 뭐 아무튼 예쁘기는 하네요. 펠리세이드 옆에서 보면 모든 분들이 같은 느낌일 거라 생각되는데요. 와, 크긴 크구나 할 것 같은데요. 자동차 덩치에 비해 휠 타이어가 적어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그 정도의 밸런스는 쉽게 맞춰내는 기술력을 믿습니다. 옆면 디자인 중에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이 열 뒤에 적재함 쪽 옆 창문인데요. 살짝 트럭 냄새가 나죠. 그 부분만 빼면 덩, 정말 덩치 크고 멋진 자동차인 건 분명합니다. 해가 가면 갈수록 신차들의 디자인이 많은 발전을 해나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옆면도 장기스 거의 없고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옆면의 모습에선 특이하게 보이는 부분은 없지만 전작에 비해 약간의 각이 또렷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화려한 전면 디자인에 비해 후면부 디자인은 심플한데요. 테일램프는 헤드램프와 같이 수직적 형태를 하고 있으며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다운 고급스러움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 열 부분과 적재함인데요. 트렁크를 여는 순간 좀 보태서 말하자면 운동장이 나옵니다. 이 운동장의 활용은 이 차의 오너가 되시는 분들과 현재 이 차의 오너이신 분들만의 고유 권한인 거죠. 이 열 시트까지 접으면 차박을 해도 좋으리만큼 안정적인 공간을 갖추고 있어서 활용도 면에서 상당히 유리하며 공간 활용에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 앞뒤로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보시면 상당히 넓은 걸 보실 수 있죠. 이 정도의 사이즈라면 뭐 웬만한 적재에는 뭐 걱정이 없으실 겁니다.
트렁크 끝부분 스페어 타이어 부분을 열면은 작은 공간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타이어 수리 키트이나 뭐 소화기 등 여러가지 적재가 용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뒤 그 블랙박스가 양방향으로 설치되어 있으니까 뭐 훨씬 더 유리하겠죠? 현재 후면 부분도 장기스 없이 상태가 너무 좋고요. 이쪽 옆면의 상태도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습니다. 휠 역시 기스 없이 깨끗이 관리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플래그십 차량답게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 창문을 운전석에서 조절할 수 있도록 편의성을 보였으며 메모리 시트 조작 스위치도 위쪽에 배치하여서 그 아래쪽에 배치한 것보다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 물론 앞좌석에는 전동 시트가 전, 적용되어 있죠. 운전석에 앉으면 중앙 집중식 계기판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운전자의 시야에 불편함을 주지 않기 위해서 설계되어서 운전자의 안전을 고려한 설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만한 덩치에 이 점 이 디젤은 부족해 보이는 걱정도 뒤로 하고 실제 운전을 해보면 절대 부족하지 않다는 걸 몸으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가로로 뻗어 있어서 시원한 느낌의 센터 fascia의 디자인들이 드라이빙을 하는데 더욱더 재미와 또 다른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는 또 다른 재미가 아닌가 합니다. 그리고 기어봉에 익숙하던 습관들이 처음에 조금 낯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사용해 본 결과 금방 익숙하게 되더라고요. 룸미러 하이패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외부 장착하는 하이패스보다는 훨씬 더 편하겠죠. 이거 안 겪어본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뒷좌석의 편안함은 가족들과의 장거리 여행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만큼 넓은 실내를 보이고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이 넓어요. 공간도 넓거니와 뭐 가족여행 갈 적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뒷좌석의 공조장치도 또 깔끔한 디자인인 걸 볼 수 있어요. 천장에 두 개의 송풍구를 만든 건 진짜 감탄스럽습니다. 저게 상당히 좋거든요.